예. 자, 한국 대중가요 백 년은 여러분 표와 같습니다. 자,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날 부활절입니다. 일요일이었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성경책과 찬송가를 한글로 번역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때 한글은 음문이라고 그랬습니다. 거기 찬미가라고 통했던 그 노래를 motivation으로 해서 만들어져 불린 노래가, 정형화된 노래가 새야 새야 파랑새야입니다. 전봉준 장군이 천팔백구십사 년 일월 달에 전주성을 향해서 동학혁명 창의군 사천 명을 인솔해서 공격해 갈 때 백성들이 불렀던 노래가 새야 새야 파랑새야입니다. 최초의 창가 대중가요로 할 수 있죠. 모든 역사적으로는 천구백이십일 년 희망가를 얘기하는데요. 저는 사실은 희망가보다는 새야 새야 파랑새야가 더 우리 창가의 기초로 봐야 된다 생각하는 거죠. 쭉 지나옵니다. 이게 표가 전부 다 역사적인 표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룸사롱 명월관이죠. 지금 동아일보 채널 A 있던 그 자리가 바로 명월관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태화관의 인사동 지금 태화가, 태화 빌딩이 있어요. 그 자리가 분점이지요. 이런 것들이 강제병합 일 차, 이 차 대전 지나면서 다 지나와서 천구백십 년에 한일 강제 병합이 되고 난 다음에 일본 사람들이 두 가지를 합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이십육 년에 평양 기생학교를 만듭니다. 고려시대부터 내려오던 우리나라의 기생, 유녀, 관기 제도를 정확하게 통합해지요. 왜? 한국을 딴따라의 나라로 만들려고 한 겁니다. 조선을. 그리고 뭘 했어요? 천구백이십칠 년 이월 십육일 날 지금 케이비에스 경성방송국을 제이오디케이로 만드는 거예요. 제이오디케이는 조닥. 그건 국제통신협회에서 준 주파수 할당 부호하고 번호인데 에이비씨디 일본의 방송국이 세 개 있어요. 동경에 제이오에이케이, 오사카에 제이오비케이가 있었어요. 나고야에 제이오씨케이가 있었어요. 경성에 제이오디케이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일본의 방송을 하는 거예요. 천구백삼십사 년 전후로 이중 방송을 하다 일본 방송을 주로 하게 되고 일본을 국어라고 그러는 거예요. 조선어를 조선어라고 표기한 거예요. 평양 기생학교 삼 년짜리 과목도 그래 돼 있었어요. 그만큼 일본을 우리나라를 이미 완전히 일본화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 시대적 사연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쭉 지나오면서 천구백삼십삼 년에 레코드 음반 취채 규칙, 천구백삼십오 년에 최초의 콩쿠르 쭉 중일전쟁, 이 차 대전 내려가면서 육이오 전쟁까지 오게 되는 거죠. 선생님 사진 찍어도 됩니다. 제가 다 만드는 표라서요. 네, 카메라 찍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쭉 지나와 보십시오. 네. 이것이 오늘날까지 이렇게 만드는 한국 대중가요 백 년 역사 인문학적 해석이라는 표가 바로 이 표를 제가 만들어서 제시해 드리기 위해서 제목을 그렇게 붙인 겁니다. 자, 이제는 우리나라 이제 최초, 최초, 최초라는 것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노래 사연을 해설해 드릴 겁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십 년 봉건 시대였어요. 사실은 천구백십구 년에 우리가 임시정부를 수립을 하고 또 나중에 해방광복과 정부가 수립됩니다만은 실질적으로 봉건 시대였어요. 봉건은 임금님이 약을 내리면 약을 마시고 죽어야 돼. 그 정도로 왕의 나라란 말이에요. 이 봉건 시대에서는 결혼을 할 때도 어떻게 해야 돼? 부모님이 정해줘. 나는 당사자는 얼굴도 몰라. 부모님끼리 보든지 소개받아가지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첫날 밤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날 밤을 자고 나서 얼굴이 몰라. 아침에 자고 나서 보는 거예요. 그런 시대에서 우리가 어떤 문화의 서세 종진을 통해서 자유연애 물결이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자유연애를 하다가 죽은 두 가지 노래가 있어요. 강명화. 강명화는 서울의 이름난 기생이었어요. 천구백이십삼 년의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사람과 이성적인 교제 사랑을 한 사람이 장병천이에요. 경북 칠곡 출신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분이 사랑을 하니까 기생하고 양반집 사람하고는 동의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둘은 사랑을 했어요. 이루지 못했어. 한 분이 죽기를 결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가 여행을 가. 어디로? 온양 온천으로. 온양 온천 여관에서 둘이가 가가지고 여관 방을 정해놓고 장병천 어른이 나가서 담배를 한 대 피우고 오는 거예요. 갔다 오니까 강명화 이분은 약을 마시고 이미 죽기 직전이에요. 들어와 보니까 사람이 사경을 헤매고 있는 거예요. 여보, 자기야, 왜 그래 하니까 나는 이미 독약을 마셨어요. 나는 어쩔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나를 꼭 안아주세요. 장병철 어른이 꼭 안으니까 숨을 거둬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서울 와서 장례식을 하는 거예요. 서울의 기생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천구백사십 년대까지 서울의 기생이 이천 명 정도 있었어요. 한성조합, 다등조합. 천구백십사 년부터 권번이라고 했는데요. 나중에는 조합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 조합 직원이, 조합은 왜요? 일본 조선 총독부에서 조합을 만들어 기생 명부를 만드는 거예요. 위생검사도 하는 거예요. 예, 이러기 위해 통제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 기생들로도 수입이 나오잖아. 세금으로 떼가는 거예요. 이러기 통제하기 위해서 권번을 조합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 조합 기생들이 다 강명화의 장례 행렬을 따라가면서 소복 행렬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 끝나고 장병 선생이 한강 다리에서 뛰어내려버려요. 그 건져 올렸어요. 못 죽었지. 다시 한 달 뒤에 온양으로 가서 그 강명화가 돌아가신 그 여관방에서 다시 음독 자살을 합니다. 그것이 우리나라 최초의 비련사예요. 그래서 이 강명화라는 노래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불렸어. 그 사건을 모티브로 해서. 그런데 천구백이십육 년 팔월 육일 날 일본 니토 레코드사 오사카죠. 윤심덕 선생이 마지막으로 사해찬미, 죽음을 예찬하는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이 노래는 헝가리 출신 루마니아 군악대장이 노래를 다뉴브강의 잔물결이라는 곡에다가 가사를 윤심덕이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 유학을 가 있을 때 김우진이라는 유부남하고 천팔백구십칠 년생 동갑내기예요. 윤심덕이 사랑을 하는 거예요. 유부남과 처녀의 사랑. 이루어지지 않죠. 그래서 천구백이십육 년 팔월 삼일 날 오사카 니토 레코드에서 녹음을 해놓고 부산으로 오는 관부 연락선을 타는 거예요. 타고 오다가 대마도 주변을 지날 때 밤 한 시경이라고 그럽니다. 윤수산, 김수산, 윤수선이라고 하는 유서를 남기고 물에 풍덩 뛰어내렸어요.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이 최초의 봉건시대와 자유연애 신여성 운동을 하던 분들이 바로 윤심덕과 나혜석과 김원주, 수덕사 여성 일엽 스님의 주인공이에요. 이분들의 사연을 읽은 게 바로 사해찬미입니다. 이 노래는 축음기 레코드사에 따라서 가사가 조금씩 달라요. 예. 돈도 명예도 사랑도 다 싫다. 돈도 명예도 다 싫다. 이 한 소절 때문에 한 번 부르고 녹음된 노래가 지금 구십칠 년째 오고 있죠. 그죠? 백 년인 거예요. 이렇게 흘러오는 노래가 유행가라는 겁니다. 대중가요하고 유행가는 확실하게 여러분들 구별 지어야 돼. 강명화는 노래가 이런 노래로 불려졌어요.
금이야 옥이여 곱게 자랐어.
곱게 자라서.
달처럼 해처럼 밝게 살다가
이런 노래는 이 봉건과 근대 문명이라고 하는 이 시대적 경계지대에서 문화가 어떻게 서세동진, 서양의 물결이 바람처럼 동쪽으로 왔는가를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입고 있는 삼베에다가 소낙비가 와도 젖어요. 그죠? 가랑비가 와도 젖어요. 홍수가 와도 젖어요. 문화는 아래 위 좌우가 없어. 서양 문화는 좋다, 동양 문화 안 좋다 이런 게 아니에요. 철학적인 거는 가능하면 동세서진이잖아요. 그죠? 요즘 스님 되는 사람 많잖아. 서양 분들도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이런 차원으로 우리가 음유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나라 최초의 에스피판입니다. 노래부터 먼저 들려드리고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황성옛터. 원래는 황성의 적이었어요. 황자는 황망, 패망, 황당하다 할 때 황자예요. 황성, 무너진 성터의 적, 흔적이라는 거예요. 황성의 적이 있는데 이것이 황성옛터로 불려지고 이 노래는 우리나라 최초 에스피 음반의 최초 노래입니다. 아리랑 이런 노래하고 같이 비슷한 시기에 녹음이 됐어요. 원래 이게 철도 창가 뭐 이런 노래가 철도 노래가 천구백이십육 년 또는 이십 년대 초반에 녹음됐다 그랬는데 저는 이 노래가 유행가로서의 최초의 음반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 이음전, 이애리수 선생 목소리 들어보십시오. 애리수는 앨리스라고 하는 서양 미국 가수의 이름을 따서 지은 거예요.
밤이 되니 벌생만 고요해. 태양의 서를 태포를 말아야 드노나.
여기서 황성은 개성, 송악산, 송악산입니다. 이 고지 이백구십오 고지입니다. 비둘기 고지고 유엔 고지입니다. 이 송악산이 원래 삼팔선이 그어질 때 삼팔선 좌측 끝입니다. 육이오 전쟁을 치르면서 휴전선이 되면서 판문점까지 우리 밀려내려오고 동쪽은 양양에서 월비산까지, 그죠? 금강산 구선봉 앞에 감호까지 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삼팔선은 이렇게 위도상의 선이고 휴전선은 총소리가 멈추어진 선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개성, 송악산 만월대 도창관이 있던 자리입니다. 이 노래, 여기는 천삼백구십이 년 팔월 오일 전후로 이성계가 고려의 마지막 역적 쿠데타, 고려 우왕, 창왕, 공양왕을 순서대로 폐위시키고 고려의 삼십오 대 왕으로 등극했던 곳입니다. 이후에 이성계는 조선이라는 나라 이름을 붓에 써서 명나라로 사신을 보내죠. 명나라 사신을 갔던 사람이 한상질입니다. 실제 이름입니다. 이건 역사적 팩트를 얘기하면 이 한상질 어른이 명나라에 가서 육 개월 만에 국호를 승인받아 옵니다. 왜 육 개월 걸렸겠어요? 가마 타고 말 타고 가야 되니까. 엄청 먼 연경까지 북경까지 가야 되니까. 갔다 와서 그래서 천오백구십삼 년 이월 십오일 전후로 해서 조선이라는 국호를 쓰면서 태조 이성계가 나는 조선의 태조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 역사적인 팩트는 뭐예요? 구백십팔 년에 왕건이 철원에서 궁예를 무너뜨리고 고려를 건설했어요. 궁예는, 왕건은 궁예의 육군참모총장이었잖아요. 쿠데타입니다. 이성계도 위화도 회군을 통해서 군사 쿠데타를 한 거죠. 그죠? 조민수를 박살내고 총사령관 최영을 박살내고, 예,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 고려 오백 년의 폐허가 된 성터를 생각하면서 지은 노래가 바로 황성옛터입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세대들, 젊은 분들은 제가 황성옛터 하면 아, 그 옛날 노래 아주 꼰대들 노래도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죠. 팩트는 역사는 살아있는 거예요. 생동하는 거죠. 그래서 그 취승자라고 하는 그런 유랑극단이 황해도 백천이에요. 백, 흰, 일백 백자, 흰 백자 백천으로 쓰고 읽을 때는 배천이라고 써. 배천에서 유랑극단 공연을 갖다가 그때는 포장마차잖아요. 그죠? 가설 무대. 비가 오면 절대 못해. 비가 오면 뭐해요? 공 치는 거야. 달리기. 공 치는 날. 공연이 없어서 수입 없다는 얘기예요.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그래 공 치는 날이에요. 비가 오면은. 그 배천에서 고려 왕궁을 생각하면서 전수린 선생이 바이올린을 켜는 거예요. 켜는데 그 옆에서 왕평 선생이 오선지에 음표를 따면서 가사를 붙인 게 바로 황성옛터, 대한민국 최초의 에스피판입니다. 자, 이제 우리나라 최초의 콩쿨 대회 일 등 곡을 얘기할 거예요. 목포의 눈물입니다. 이 목포의 눈물은 일 절은 현재 있는 삼학도와 유달산과 노적봉을 했어. 이 절은 삼백 년 원한 맺힌 노적봉 석봉 아래 님 자취 완연하다 애달픈 정조. 여기 님 자취는 이순신 장군의 자취입니다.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뒤로 딱 삼백삼십육 년 하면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 십육일이 나와요. 명랑대첩. 영화 명랑 보셨죠, 여러분? 네, 명랑. 이순신 장군이 삼도수군 통제사에서 천오백구십칠 년 이월 이십오일 날 해임이 됩니다. 통영 앞바다, 한산섬 앞바다에 바다 순찰을 돌고 오다가 바로 의금부에서 나온 금부도사들한테 잡혀서 체포돼서 한양으로 압수되는 거예요. 그때 원균이가 삼도수군 통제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해 칠월 십오일 날 뭐가 돼요? 칠천량 해전에서 조선 수군 일만 이천 명하고 거북선 세 척이 바닷물에 침몰되는 거예요. 방답 귀선, 순천 귀선, 본영 귀선, 거북선은 세 척이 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 거북선이 다 깔아앉고 죽는 거죠. 자, 임진왜란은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부터 천오백구십칠 년까지, 그죠? 구십육 년 말까지죠, 정확하게. 물론 천오백구십삼 년 사월 십팔일부터 용산 심원정에서 명나라와 왜군들이 강화 협상이 시작되면서 전쟁 소강 상태로 들어가요. 왜군들은 전부 다 남쪽에 가서 외성을 쌓게 되고 바다에서만 이순신 장군이 이십삼 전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천오백구십칠 년 일월 달에 요시라 간계 쓰죠, 그죠? 외놈들이 쳐들어올 거다 안 올 거다 어쩌라 하나 이순신 장군이 저놈들이 간계를 쓰니까 나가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 간계를 요시라 간계에 빠져서 이순신 장군이 출동을 안 했기 때문에 선조 임금으로부터 파직을 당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의금부에 가서 한 달 동안 있다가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정탁 어른이 뭐예요? 헌의, 신구차 상소문인데 신구차 상소문보다 헌의라고 하는 내 의견을 바칩니다 하는 사백칠십 한자를 먼저 바쳐서 천오백구십칠 년 삼월 십이일 날 사형 선고를 내린 이순신을 백의종군으로 감면해 줍니다. 그래서 그게 안 되면은 신구차를 또 올리려고 그랬는데 신구차 상소문은 작성을 했지만은 선조임금께 올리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삼도수군 통제사 재임명장을 받고 첫 번째 전투가 명량대첩이에요. 명량대첩에서 십삼 대 백삼십삼으로 외놈들 다 무지쳐 물리쳐. 그리고 어떻게? 순천 외성의 일, 어, 외놈들이 고니시 유키나카가 오백 척 정도 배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기고도 도망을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고군산 반도까지 간단 말이에요. 고군산 반도는 지금 군산 앞바다에 있는 바다에 떠있는 섬이 군산이에요. 군산. 무리군. 산에 무리처럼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 왜 지금은 왜 고군산일까요? 군산이 시가지가 되면서 이름을 행정구역으로 군산이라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군산 앞에 바다는 고군산, 옛날 군산이라는 거예요. 거기까지 이순신 장군이 도망을 오는 거예요. 언제? 천오백구십칠 년 시월 이십칠일까지 맴돌다가 내려가서 목포에 삼학도 앞에 고하도, 지금은 고하도입니다. 높을 고 아래 하도. 유달산이 이백십구 고지로 나오고 이백이십 고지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기록이 있어요. 유달산 아래의 섬, 고하도, 높은 산 아래의 섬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삼도수군 통제영을 천오백구십칠 년 이월 십칠일 완도 고금도로 갈 때까지 백칠 일 동안 삼도수군 통제영을 쓰는 거예요. 그때 이순신 장군이 삼도 고하도에 조선 수군 팔천 명하고 피난민 가족 천 세대를 피난시켜 놓는 거예요. 그때에 노적봉, 노적봉은 노적가리 노자입니다. 조선 수군들이 군량이 많은 것처럼 나락 가만히 하고 벼 있잖아. 벼 집단을 쌓아놓는 거예요. 그 이슬 노자가 아니고 노적가리 노자입니다. 노적가리 노자를 써서 그 노적봉 아래 님자치 이순신 장군이 완연하다고 하는 노래가 바로 목포의 눈물이에요. 우리나라 최초의 콩쿨 대회 가사 삼천 곡 중에 일 등을 한 노래입니다. 이 등은 부산 창가, 삼 등은 평양 행진곡이었어요. 자, 그 노래 일 절 부분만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삼학도는 세 마리 학이잖아요. 목포의 전설을 딴 거예요. 유달산에서 조선시대 선비가, 또 그 이전일 수도 있겠죠. 전설이 내려 설화니까. 되게 아주 멋있는 선비가 공부를 잘하고 있어요. 그분을 사모했던 아가씨가 세 사람 있는 거예요. 세 사람들이 이 선비가 사랑을 받아주지 않는 거예요. 애태우다가 애태우다가 이 사람들이 뭐가 됐어? 학이 돼버린 거야. 근데 선비가 과거 급제하고 나서 딱 해서 이제 그때는 문무를 겸비해야 되잖아요. 활을 잘 쏘는 거야. 그 바다 앞에서 다 날아가는 새를 딱 다 쏘아서 떨어뜨린 거야. 새들이 그 사람을 좋아하던 사람이야. 떨어져서 섬이 학이 돼, 섬이 된 거야. 그래서 선비를 사모하던 세 마리 학이 떨어져서 삼학도라고 그러는 겁니다. 예. 이런 사연들을 유행가를 우리가 곰곰이 씹어보면 다 나오죠. 자, 이제 두만강변의 만주 간도 지방 일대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독립투사 문창학 선생의 부인과 문창옥 선생의 돌무덤이 만난 사연이 바로 이 눈물제전 두만강입니다.
흘러간 그 옛날에 내 님을 싣고.
떠나간 그대는 어디로 갔소?
자, 이렇게 목포의 눈물 남인수 선생과 이난영 선생, 가수와 가수로 만났지만은 결국은 이난영 선생은 악단장 김해송 선생님하고 결혼하게 돼요. 그 결혼해서 낳은 칠남매 중에 아들 넷인데 장남 태영이를 빼고 김보이스가 아들 셋이에요. 우리나라 최초의 미국으로 진출했던 김시스터죠. 그 삼자매가 김해송 이난영 선생의 두 딸 애자 민자하고 이난영 선생의 누님, 어, 오빠 친 이봉용 선생의 딸 숙자, 애자, 민자, 숙자가 삼자매, 처음에 삼자매였어요. 그래서 미국으로 진출하면서 김시스터즈로 바뀌는 겁니다. 자, 그 역사적인 사연 충무공 유적지가 고하도에 지금도 남아있습니다. 찔레꽃, 이 노래는 우리나라 가요 무대 사상에 가장 많이 신청되었던 노래입니다. 예, 이 노래는 백난아 선생인데요. 제주 한림 애월 쪽의 고향이에요. 본 이름이 오금숙입니다. 이분이 북간도도 나오고 청진 앞바다도 나오고 하는데요. 이분의 아버지는 그 일제시대에 경찰로서 마산 쪽에 근무를 했다고 그래요. 이 기록이 아주 드문 기록입니다. 거기에 근무하면서 조선 사람을 너무 많이 봐준 거예요. 그래서 청진으로 그냥 경찰 오지로 보내버린 거예요. 거기에서 오금숙 선생이 청진에서 잠시 어릴 때 자랐습니다. 그래서 그 청진과 북간도 사연을 읊은 노래가 바로 이런 찔레꽃입니다. 연해주 지역, 블라디보스톡이죠. 간도가 연해주 지역, 동간도, 서간도 이렇게 다 있죠. 이렇게 이런 지역에 그 당시에 식민지 시대 우리 민족의 사정을 서사, 서정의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자, 이제 육이오 전쟁 시대죠. 해방 광복이 지나가고 육이오 전쟁이 왔어요. 자, 귀국선을 가장 잘 표현한 노래가 바로 이 노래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 광복되고 귀국되는 상황인데 노래는 천구백사십구 년에 실제 지어졌습니다. 이거는 이재호 선생님이 부산항에서 직접 돌아오는 귀국선을 보고 노래를 말을 지었다고 그래요. 예.
돌아오네 돌아오네 보국산천 찾아서 얼마나 그렸던가 무궁화.
자, 이렇게 돌아오는데 후쿠시마호가 이렇게 해서 일본의 북부에서 출발해 우리나라 돌아오다가 일본 앞바다에서 폭파 침몰되는 거예요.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어요. 무려 한 육백여 명이 돌아가셨는데요. 일본 사람들은 미국이 설치한, 미군이 설치한 기뢰에, 바다 기뢰에, 예, 폭파됐다고 지금도 주장해요. 밝혀야 될, 이런 거 얘기하면 유행가 해설하면서 너무 화가 나죠. 그죠? 이거는 민족적 분노입니다. 정치적으로는 화해해 나가야 됩니다. 미래지향적으로. 그러나 우리 대중들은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잊으면, 과거를 잊으면 미래를 빼앗기는 겁니다. 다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